네, 지금 저희는 여섯 시간째 운전 중이고요. 사백사십육 마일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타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유타 이제 솔트레이크 시티 그쪽으로 가는 거죠. 그거 지나고도 또 한참을 가야지 아이다호 폴이 나옵니다. 지금 온지 운전한 지 이제 일곱 시간 됐어요. 일곱 시간. 오백이십사 마일 왔고요. 예, 여전히 유타입니다. 예, 아직도 유타 솔레이크 시티 가려면은 멀었네요. 저희는 가다가 좀 배가 고파가지고 예, 버거킹에 와서 지금 햄버거 시켰습니다. 근데 여기 백인들은 마스크 안 한 사람이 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일하는 사람 중에 매니저 같은데 어떤 아줌마가 어, 안에서 일하고 있는데 마스크를 안 하고 있어요. 백인 아줌마인데. 아, 참. 예, 여기는 유타입니다. 유타. 네, 예, 여기 버거킹 온 김에, 예, 아까 버거킹이 아, 여기 있었죠? 예, 매니저가 <laughs> 마스크 안 한 버거킹 온 김에 여기 지금 기름을 넣으러 왔습니다. 근데 역시 유타다 보니까 기름이 대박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기름이 이 불 팔십오 전밖에 안 합니다. 제일 비싼 게.
싼 거는 이 불 오십이에요. 이 불 오십. 이 불 오십도 안 하는 것 같아. 네, 더 싸요. 대박입니다. 역시 아 시끄러. 네, 캘리포니아만 그렇게 기름이 비싸요. 아 참. 캘리포니아도 좀, 어, 기름이 좀 더 싸졌으면 좋겠고요. 예, 저는 예, 여기다 기름 넣고 이제 또 출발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야 되는 목적지는 아이다호 펄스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호텔 예약을 잡아놨거든요. 네, 아이다호 가면은 또 뭐예요? 감자가 유명하잖아요. 예, 감자 캐러 가야죠. 예, 감자 캐러 한번 Let's get it 하자고요. 네, 이제 운전한 지 여덟 시간이 됐어요. 오백구십오 마일 탔고요. 지금 아직도 유타입니다. 네, 솔트레이크시티 아직 안 왔는데 어, 좀 걸리네요. 예, 이제 아이다호 펄까지는 대략 한 네 시간 남았다고 합니다. 예, 지금은 여덟 시간째 운전 중이라는 거. 예, 지금 이제 아홉 시간째 지금 운전 중입니다. 백육십육 마일이네. <laughs> 육백육십육 마일 왔고요. 아, 아직 유타고 솔트레이크시티 이제 거의 다 왔대요. 예, 솔트레이크시티 지나고 나오면 한 세 시간 더 가면은 저희 목적지인, 예, 아이다호 펄스에 있는, 예, 저희 호텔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 아홉 시간째. 아, 길다. 길긴 기네요. 네, 지금 이제 열 시간째 운전 중입니다. 예, 칠백사십이 마일 왔고요. 예, 아직도 유타예요. 예, 솔트레이크시티는 지났고, 예, 유타를 지나서 네, 아이다호 경계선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집에서 나온 게 새벽 세 시 반이었거든요. 네, 지금 오후 세 시 반입니다. 딱 열두 시간 지났어요. 열두 시간 지났는데 제가 운전한 거는 이제 거의 열한 시간이고요. 열 시간 오십 분이네요. 네, 팔백육 마일 왔습니다. 아, 굉장히 피곤하고요. 이제 딱 한 시간만 가면은 저희 호텔 아이다호 펄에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뭐 한 대략 한 팔십 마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여기 speed limit이 굉장히 높아요. Speed limit이 팔십 마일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팔십 마일에 딱 맞춰서 지금 계속 가고 있고요. 네, 그럼 예, 이제 한 시간 뒤면은 예, 도착할 것 같네요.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예, 도착을 이게 저희가 오늘 묵을 호텔이고요. Tru by Hilton 호텔이고, 지금 보면은 제가 운전한 시간이 정확하게 예, 열한 시간 오십이 분 운전했어요. 팔백팔십이 마일 운전했고요. 뭐 대략 열두 시간 걸렸네요. 예, 운전만 열두 시간 하고 쉬는 건 한 시간 했으니까 예, 한 열세 시간 만에 왔어요. 그럼 저는 우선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체크인하고 열쇠 받아오고 짐 좀 옮기고 좀 이제 샤워 좀 해야지. 어우, 피곤해 죽겠어.
네, 피곤해서 그냥 들어왔는데 저희 룸을 보면은 힐턴 계열의 호텔들은 이렇게 라이솔로 방안을 전부 다 소독을 한다고 합니다. 소독을 다 하고 나서 요거를 딱 붙여놓은데요. 딱 하면은 이걸 딱 붙여놔가지고 이제 병원급으로, 병원 병실을 클린하는 급으로 그렇게 다 완전히 깨끗하게 소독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예, 어느 정도 좀 더 클린하게 예, 잘 돼 있는 힐튼 계열의 호텔을 볼 수가 있겠네요. 어쨌든 아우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희 호텔을 보시면 이렇게 돼가지고 예, 여기 바로 앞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춤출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옷, 옷걸이, 예, 옷걸이가 있고, 예, 여기에 예, 침대가 두 개가 있는 예, two queen bed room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테레비가 당연히 있고 여기 조그만 예, 간이 책상이 있네요. 예, 여기 화장실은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예, 그냥 이거 예, 세면대 있고요. 예, 여기 큼지막한 거울에 이렇게 예, 세로로 어, 라이프 세이버 같은 예, 그런 예, 불도 나오고요. 예, 응가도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Good Hair Day, 예, 이거 뭐 드라이기 있고요. 여기는 신기하게 비누 대신 요거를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하는 그런 솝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샤워실이 이렇게 깔끔하게 있습니다. 예, 당연히 저기에 body soap 있고 샴푸랑 컨디셔너 여기 다 있습니다. 어, 화장실이 굉장히 깔끔해서 어, good. 여기 Tru by Hilton 이 호텔에 체크인을 하면은 이런 선물을 주더라고요. 예, 물을 두 개 주고요. 그리고 칫솔은 예, 두 개 주는데 이거 달라야 그래야지 줍니다. 예, 이거 두 개 달라 그랬어요. 예, 그리고 편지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예, 편지는 그냥 뭐 코로나 바이러스 요즘에 위험하니까 뭐 마스크 쓰고 뭐 이런저런 자제구리한 것 대해서 예, 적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뭐 따로 뭐 옷장이 있는 게 아니고 예, 여기 옷장이에요. 예, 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고 여기에 예, 옷 거는 거 있고 예, 화장실 있고 예, 그냥 뭐 간단하고 좋네요. 예, 그래서 뭐 굉장히 예, 좋아요. 예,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해요. 이 새로 지어졌나 봐요. 예, 새, 지어진 지 얼마 안 되고 굉장히 힙하고 전부 다 새 거네요. 가격은 저희가 예, 평일이거든요. 오늘 평일에 백이십 불 줬고요. 뭐 나쁘지 않네요. 다 fee랑 뭐 다 해서 막 백삼십 얼마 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좀 더 쉬다가 저녁 먹으러 가야 돼요. 배가 고프니까 좀 쉬고 좀 샤워 좀 하고. 와, 저 열두 시간 스트레이트로 운전했습니다. 스트레이트로 열두 시간 계속 운전하고 잠깐씩 이제 기름 넣을 때 쉬는 거 하니까 한 쉬는 시간 한 1시간에서 집에 나온 지 한 열세 시간 만에 예, 도착을 한 거죠. 여기는 이제 아이다호 펄이고요. 여기서 옐로스톤까지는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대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충분히 쉬고, 예, 내일은 옐로스톤 가서 아마 신나게 구경을 할 것 같습니다. 서든 캘리포니아에서 옐로스톤까지 걸리는 시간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대강 한 열세 시간, 아, 운전하는 시간만 한 열두 시간 걸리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